수원 씨앗도서관에서 관장을 맡고 있고 농사를 짓고 있는 박공영재. 여기는 씨앗을 책처럼 나눠주는 씨앗도서관이라고 해. 여기 오면 이제 우리나라에서 계속 재배하던 토종 씨앗들을 구경할 수 있고 1인당 3점씩 씨앗을 나눠주기도 하지. 어떤 사람들은 씨앗을 빌려가서 기념품으로 남기는 사람도 있어. 그러면 안 돼. <laughs> 도서관에서 책을 빌리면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책을 다시 반납해야 되잖아. 그래서 토종 씨앗을 빌려간 사람들은 반드시 농사지어서 이렇게 반납을 해야 돼. <laughs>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가져갈 수 있도록 덕후 감상문을 쓸 필요는 없고. <laughs> 토종 씨앗은 우리나라 한반도를 기점으로 해서 우리나라 기후 환경에 오랫동안 적응한 그런 씨앗을 말하는 거지. 처음에는 신기해하는데 토종 씨앗이면 엄청나게 다를 거라고 생각하는데 정작 심어보니까 똑같네? <laughs> 이런 느낌을 갖다 보니까 실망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음미하면서 먹어보면 맛이 뛰어난데 이제 우리 감각이 기존의 입맛에 이렇게 길들여지다 보니까 별 차이를 이제 못 느끼는 그런 경우인 거지. 씨앗도서관은 처음에는 이렇게 내가 농사 지으면서 워낙 이제 친환경에 이제 꽂혀 있었고 씨앗부터 어떻게 하면 자급할까 생각을 했지. 옛날에는 아무래도 토종 씨앗으로만 마을 종자 또는 우리 집안 종자 이걸 계속 이어나가는 농사를 지었지. 짬짬이 시간을 내서 토종 씨앗 수집을 하러 다니고 씨앗을 늘려나가는 농사를 하다 보니까 재배하는 작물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재배하는 작물들 숫자를 줄일 수 있을까라는 고민 끝에 이걸 나눠주면 되겠다. 내 노동력을 좀 줄이려고 하는 얄팍한 속셈에서 <laughs> 씨앗 도서관을 만들게 됐지. 지금 여기 전시되어 있는 것은 한 400점 정도 되고, 그다음에 내가 가지고 있는 씨앗은 한 8,000점 정도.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수집한 종자들이고, 씨앗이 어느 지역에 어느 씨앗이 있는지는 모르고 그냥 무작정 가서 농사 짓고 있는 할아버지, 할머니들 만나면 이제 씨앗 동량을 이제 구걸을 다니는 거지. <laughs>
이게 종묘회사에서 파는 씨앗인지 토종 씨앗인지 보면 알아?
걔네들이 자진신고하지. 저 토종이에요. <laughs> 다 똑같은 콩처럼 보이지만 내 눈에는 아, 쟤는 땅에서 나오는 줄기 부분이 검붉은색이네. 아, 쟤는 밤콩이다. 메주콩은 초록색이에요, 줄기가. 저거 토종콩 같은데? 그러면 할머니들이 더 놀라지. <laughs> 아, 이 씨앗은 우리 시아버님이 좋아해서 심었고, 또는 이건 우리 손주가 10살 될 때까지 계속 내가 해먹겠던 음식의 재료가 됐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그 씨앗을 내어주시면서 하시는 이야기 하나하나가 고스란히 뇌리에 박히는 거예요. 사실은 이제 한 지역을 수집하고 나서 5년 후에 이렇게 가보면 그 당시 씨앗을 나눠주셨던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돌아가시기도 하고 농사를 접기도 하고 이래서 아, 이게 소멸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몸으로 느꼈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양성들이 감소하고 있는 거지. 다양성들이 감소한다는 얘기는 지금 우리가 기후변화 위기에 이렇게 처해 있다고 하는데, 그런 기후변화의 시기에 적응할 수 있는 종자들을 놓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이제 문제를 안고 있죠. 작물 자체가 이렇게 기후변화에 적응한다 이런 것들을 찾아내기는 쉽지 않아. 오랫동안 기록들이 집적이 돼야 아, 얘가 기후변화에 적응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을 뿐이지. 대신에 기대는 하지. 그 수많은 기후변화를 얘네들은 계속 견뎌왔고 살아왔고 살아왔으니까 여기 지금 현재 씨앗이 남아있는 거잖아. 그치? 그만큼 얘네들은 환경 적응력이 좀 뛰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감을 갖고 있는 거지.
근데 씨앗이 왜 그렇게 좋아?
일단은 이쁘고, 농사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기도 하고, 매년 매년 반복되는 작업이긴 하지만 또 내년을 또 기대하게 되고 항상 미래를 생각하게 하는 그런 소중한 존재가 씨앗인 것 같아요.